로드 반피, 로드 딸피.
내가 케어
에라 이거 아까 저기 그래!
가자! 던데.
아니 근데 팀원들이 싫어하면은 불화가 <laughs> 생겨서 힘들어서 그냥 저는 맞춰주는, 아니 맞춰주는 편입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봉봉이로 오는 것 같은데? 봉봉이요?
네, 봉봉이에요, 봉봉이.
디바 터트렸어요.
나이스.
나이스. 이거 거점 가죠, 이거? 소조 컷.
나이스.
겐지.
좀 봐봐요, 거점.
디바 밀었어요. 죽었거든요?
겐지 2층, 겐지 2층, 봉봉이. 나이스, 겐지 컷.
죽었다. 어떻게 죽은 거지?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분위기 좋아요.
자, 상대 어디로 오나 보자.
아, 왜 나 남자랑 하는데 떨리지?
왼쪽 오는 것 같아요, 왼쪽. 정면이요.
메이님이 지금 문 닫으려고 준비 중입니다. 이거 호응해 주셔야 돼요.
예, 오케이.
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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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인님 뒤.
나이스, 막아놨어요. 겐지.
겐지 개피, 필.
아, 겐지 까비.
디바 잘랐어요, 이거. 아니다. 방벽.
아, 까비, 까비, 까비. 저 안아 볼게요. 아나 물렸거든요, 저희.
겐지 컷.
아, 나이스.
입구 솔저 오른쪽. 나이스, 막았다.
아나 붙여놨어요, 아나.
루시오 컷. 솔저 오른쪽.
아, 나이스. 송 하나 딸, 아, 송 하나 안 잡을게요. 아나님 빠지세요.
나이스 하나님.
아우.
아, 좋다, 좋다.
잘해, 잘해. 한조하지 마세요. 이렇게 루시우처럼 편한 챔프가 있는데 왜 한조? 저 궁이 있어요. 자리야, 상대 자리야 궁에 웬만하면 쓸게요.
로드호그 나왔다. 얘네 로드호그 나왔어요. 아!
으로. 까비, 까비.
자리야 컷.
나이스, 나이스.
오른쪽에 많아요. Nice.
오케이, 오케이. 궁 썼어요, 궁 썼어. 이거 뭐야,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해?
Nice.
게임 너무 편하잖아.
움직이지 마세요.
개워.
Nice.
샤샷.
아, 좋아요.
점수 1대 0.
되게 게임이 약간 이분이 행귤탱귤님이 약간 긍정적이시지 형님들. 맞지? 뭔가 아직 어색해요. <laughs> 아직 어색해. 많이 안 친해. 나랑 옛날에 1대1 한번 하긴 했는데. <laughs> 다 끌어주겠어. 조져버려.
아, 이게.
2층 낙사자리 조심.
얘들 옆길이에요, 옆길. 그 메이 있으니까 옆길.
얘네 오른쪽인 것 같은데?
오케이.
아나가 일로 오겠지.
겐지 다이에요.
아나가 일로 온다고 내가 말했잖아.
얘는 올라갔네, 그냥.
자식아, 낙사당하겠다. 뭐야 이게 왜? 야, 이게 왜 안 끌려?
나이스. 저희 힐러 없거든요?
네네, 어허, 어허, 와!
솔저 잡으러 없나?
저거 잡아, 요거 잡아, 요거 잡아.
나이스.
좋았어. 나이스 샷.
천천히 가요, 천천히.
자, 천천히.
힐 먹으면서.
자, 아나를 못 끌었다.
와, 빨리 가야 돼. 저 궁 쓰면 빨리 가야 돼요.
자, 로드호그 잡으러 갑시다. 로드호그 힐 밴. 짜세! 잡아버려, 이 개새끼.
나이스.
그렇지. 가자. 루시우 잡아버려, 개, 이거. 너무, 너무 빨리 가지 말고, 오케이.
원래 아재들은 흥분하면 그래요.
맞아요. 예, 아재들이 게임에 흥분을 잘해서.
어쩔 수 없어요. 뒤에 겐지. 겐지 혼자 있어요, 옆에.
겐지 저기 오른쪽에 있다.
오케이, 치료해주고 있습니다.
야, 겐지, 일로 와, 임마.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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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리겠다, 너. 조심해라. 튕겨내기 빠졌다니.
정면 들어올라갑니다, 메이님.
저 힐 한번 주십시오. 오른쪽에 로드호그. 간다! 다 죽어라! 자리야, 왼쪽 개피! 오케이.
어디지, 겐지? 나이스, 나이스. 메이님, 이속 드릴게요. 빠져요.
아우, 아깝다. 잠깐만. 위기, 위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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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빠지죠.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빠지죠.
뒤로 빠졌다가 이거 루시오 비트 받으면서, 예, 해봐요.
최대한 천천히 싸우는 게 나아요. 이거 메이님 같이 있는 거 보세요. 메이님 문 닫습니다. 문 닫았어요.
아씨, 자리야 방벽 미쳤다.
아이고, 괜히 썼다.
엔진이 궁 쓰지 말지.
로드 컷!
Nice, nice, nice.
할만해!
이거 모른다. 이거 몰라요.
할만해,
이거 몰라요.
러너님 나와봐요.
할만해!
뻥 줄게요. 러너님 나와봐요. 뻥 줄게요. 뻥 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나와요.
뻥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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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yes! 아, 너무 아파! Heal me! Heal me! Heal me, 뻥미! 어우, 씨! 쉣.
제가 디바 매트 저 뭐야 저 로보트를 부셨어야 돼.
이거 지금 저기 겐지님 혹시 잘 안 되시면 파라 떠도 괜찮습니다.
로보트 부셨으면 내가 힐 받았을 텐데.
파라 할 줄 아시면. 상대 픽 한번 바꿔주게 하면서.
자, 파이팅! 이번에 밀면 끝납니다. 어디야?
호그 호그 호그.
감사합니다.
호그 일로와 이 새끼야. 오케이.
아, 나이스 메이.
가자 가자. 자리야 궁된다 이거. 자리야 궁되겠다. 어글 한번 끌었고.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 하! 디바 터뜨렸어. 힐 주세요. 저 로드킬 로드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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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감사 감사 감사. Nice.
아, good good 뺏었다.
좋아요 좋아요. 로도그 사운드, 로도그 사운드. 오른쪽에 오나보다. 젠야타 아, 안돼 안돼 안돼. 오오오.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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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자, 오면 낙사시킬게요 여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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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갑니다.
저희가 왼쪽을 봐요.
가자 가자.
오른쪽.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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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낙사시킬라 그랬는데. 뭐야 뭐야 이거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뭔가 이상했어.
나이스. 나쁘지 않아요.
젠야타 자리야 자리야 개피 자리야 컷.
아, 나 이거
로도그 로도그 내가 잡을게. 자제 로도그 컷. 디바 잡을게. 디바 디바. 헛.
디바 디바. 우리 아나 봐줘야 돼.
겐지도 있다. 헛.
아이고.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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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도와줘 도와줘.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없어요.
자리야 nice. 헛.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로봇 터졌어. 디바 로봇 터졌어.
나이스. 좋아요.
가고 있어요. 좀만 버텨요. 나이스 겐지. 동건이 잡아요. 동건이 로도그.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Nerf nerf nerf. 가볍게 피하고. 그렇지.
아이고!
나왔어 나왔어. 괜찮아 괜찮아. 아씨 망했다 이거.
우리 아나 살려야 되는데.
아씨 아씨 망했다 이거.
아이고, 큰일 났다.
일단 난 들어간다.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겐지 컷 겐지 컷. 야 도와줘 도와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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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괜찮다.
좋아 좋아.
메이님 잡으세요.
야, 들어가 들어가요 들어가. 할 수 있어. 싸워요 싸워요. 저 healer 있어 healer 있어. Nice nice.
Nice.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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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러 가요 잡으러 가요. 그냥 잡으러 가.
저 오케이 뭐 오는 거 오케이.
Nice.
뭐 하나 더 있다.
Nice.
오케이. 지려버렸다.
오, nice nice. Good good.
Nice nice.
해본다. 아이고, 같이 흥분하게 되잖아.
점수 2대
로드호그만 파라고요? 안돼. 좀만 기다려요 여러분. 이따가 시마다님 아니 그 행귤탱귤님 한조 나올 거야. 여기 근데 조합상 한조를 꺼내면
예. 그럼 제가 한조 할게요. 양보해 주셨으니까.
양보해줬다. 아 좋아요 좋아요.
나연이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윈스턴 나온다.
로드호그 있다 저기.
이거 윈스턴 뛰는 거 기다렸다가요.
겐지 딸피.
기다려봐요. 재웠어 재웠어. 아, 오 나이스.
와, 이거 뭐야? 내
자 거점으로 들어가자.
아앙 아재듀오다.
로드 반피?
아 방벽 씨. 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하나.
빠세.
Nice.
러너님 와봐요.
로도그 로도그 컷.
여기 겐지 재웠는데? 겐지 여기 겐지 재웠는데.
나 heal 줄 수 있니? 아니 있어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루시우 잘라지롱. 루시우 컷. 그리고 아나도 컷. Nice. 용의 일격 지려버렸다.
자리야 옹근 자리야도 컷.
Nice.
온다, 온다, 온다.
이거 싸드릴게요. 보고 잡으세요.
어디지? 잠깐만. 오케이, 예측 그랩 준비. 왼쪽이다, 왼쪽이다, 왼쪽이야, 얘네.
왜 이렇게 안 오지 얘네?
잠깐만, 왼쪽이야, 왼쪽.
나오는데? 네, 왼쪽 맞아요.
왼쪽, 왼쪽, 왼쪽. 가자. 오케이, 나이스. 아나컷. 지려버렸다.
와, 나이스.
라연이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자, 자리야 끌 준비. 챘냐? 못 끌었다. 미안하다.
겐지 2층에 있어요.
자리야 못 끌었다. 미안하다. 미안해요. 못 끌었어.
이게 행귤러너 듀오다.
겐지 반피.
겐지 어디? 겐지 어디?
아재.
겐지 어디?
뒤로 빠졌어요. 도망갔어. 제가 겐지 싸우고 있을게요. 제가
오케이, 오케이. 제가 컷.
겐지 다이.
간다!
겐지 없어요. 잡았어요. 뒤에 송하나 다이.
행귤님 한번
감사합니다. 로드 반피, 로드 딸피.
형님, 내가 케어해줄게.
에라 이거 아까 저기
가자!
거점에 자리했어요. 거점에 자리했어.
아, 나 잔다! 나 개꿀잠! 저 개꿀잠!
한조, 나, 제 자요, 자리야, 자요.
오케이, 한방 컷.
아, 로드가 나 보런다! 와, 아, 죄송해요. 가고 있어요. 조금만 기다려. 나 가면 게임 끝나.
확실해요?
젠트컷! 이거 봐. 게임 끝나! 게임 끝나! 가자, 가자!
Nice.
자, 오케이! 송하나 개피! 오케이, 가자! 끝나, 끝나, 끝나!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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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가자! 자, 거점 들어가자. 거점 들어가 주자. 오케이, 한 명 들어갔어? 아, 못 들어갔어. 나 너무 아파요. 우리 한조님을 어딨어?
호그 자요, 상대 호그. 거점. 한번 끌어봐요.
아, 근데 저 끌음 아니야. 자리야 반벽 때문에 안 돼요, 저거.
끌어봐. 해줄게.
저거 안 돼, 안 돼. 자리야 반벽 때문에. 자리야 끌었다!
겐지 딸피, die예요.
자리야 개피! 네. 어머, 이거 궁 썼네?
나도 있다!
가자!
잡았어요, 로드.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제발! 너 뭐 어디야?
자리야 die, 자리야 die.
난 날씬하다? 오케이. 어머, 뭐야, 피 없네.
아나랑 젠야타 좀 봐줘요.
뭐야, 이거.
아, 이거 괜찮다.
Oh my god. 아, 씨.
야, 나는 올라갔다! 아, 까비, 까비.
아니, 아니요. 괜찮습니다. 이거.
로드호그랑 같이 써도 되겠다. 로드호그랑 같이.
로독 자리야. 독자리야. 자, 오른쪽으로 가자, 오른쪽으로.
힐 밴 아예 힐 밴.
왼쪽 말고, 넓은 데 말고. 쟤네 자리야 궁 없거든, 어차피.
우리 루슈 물렸는데? 우리 루슈 물렸는데 겐지한테?
어허. 자, 디바 끌었어! 디바! 아.
왜 아무도 없어요.
로독! 로독! 로독 컷!
나이스 하나.
가자!
와.
끝났어, 끝났어. 게임 세트. 잠깐만. 자리아니 궁 써주세요. 지리게 써주세요.
아나 딸피, 상대 아나 딸피, 상대 아나 딸피.
가자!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 한 명밖에 없는데, 이거 실화냐? 야, 이거 뭔데, 이거?
정조준! 정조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메인이 벽 예술이었다, 진짜. 로드호그 이리 오세요!
루시다이.
오케이. 나노 강화제 투여했대. 우리 팀이야. 겐지궁! 꺼져! 못 들어와!
아, 이거 큰일 났네.
일로와!
저 죽었어요.
자! 송하나! 컷!
젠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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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야타 먼저.
젠야타, 젠야타! 죽여버려, 죽여버려!
무조건 젠야타 먼저.
죽여버려. 야!
젠야타, 젠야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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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뒤에 아나, 뒤에 아나, 뒤에 아나.
핫, 핫! 핫! 아!
이거 힐이 안 나온다.
잘 가.
나이스.
오케이. 어머, 어머, 어머! 야, 살려줘, 오빠!
깔끔해요. 나이스.
고마워, 오빠. 자, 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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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위에 겐지, 위에 겐지. 위에 겐지.
내가 잡으러 가고 있어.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어디서 터진다. 자식아! 아니, 저거 미쳐버리겠네.
아나필, 아나필 있었어요, 상대 하나.
거점에 호그 왔거든요.
디바 떨어졌어, 디바, 디바, 디바!
네?
아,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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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우리 아직 안 끝났어. 나 이거 모르겠다. 강해졌다. 이거 2층에 뭐 있을 것 같은데?
끝날 것 같아요. 끝날 것 같아요. 끝날 것 같아요. 겐지 위에 또 있어.
2층에 뭐 있는데?
겐지 위에 또 있어. 겐지 새끼, 개새끼 저거.
기다려, 기다려. 아, 수색하고 올게. 아, 기다려봐. 나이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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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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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겐지 받았다, 겐지 받았다. 그렇지!
아샤! Good, good. 깔끔하게.
최고의 플레이.
엄청 잘하시네요.
아니, 뽀록이에요. 원래 한조는 뽀록이에요. 그냥 막 쏘다 보면 맞아요.
러너님 말투가 엄청 어색하시네.
저희 별로 안 친해서 그래요.
예.
<laughs>
갑시다.
엄청 잘하시네요. 막 이러네 말투가.
예, 빼주세요.
네, 엄청 안 친해.
저 지금, 예.
네.
갑시다, 다시. 예.
그래요.